여기에 윈도우 일레븐이 설치되면 세계 최고령 윈도우 일레븐 노트북이 되는 건가? 그것도 무려 IBM 로고가 박힌? 과연? 안녕하세요, Dr.K입니다. 노트북의 대명사 하면 지금은 맥북이겠지만 예전에는 씽크패드였죠. 그것도 이렇게 IBM 로고가 달린 씽크패드는 정말 선망의 대상이었습니다. 거의 십오에서 이십 년 전 일입니다. 네, 저도 이렇게 씽크패드를 몇 개 가지고 있는데 뭐 이상하게 씽크패드는 아, 부피 때문에 가지고 있다가 방출하고 또 사고 생각나면 또 사고 뭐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지금 세 개가 남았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 IBM 씽크패드는 제가 작년에 사고 아직 한 번도 켜보지를 못했습니다. 깜빡 잊고 창고에 박스채로 넣어놨다가 지금 꺼낸 제품이 바로 이 이천육 년에 나온 IBM 씽크패드 엑스 육십이 되겠습니다. 아마 제가 작년에 삼만 원인가 주고 샀던 제품인 것 같은데 지금은 또 매물이 씨가 말라서 이 엑스 육십 제품의 경우는 중고로 정말 찾기 어려운 제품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 IBM 씽크패드는 레노버로 이천오 년에 넘어가게 됩니다. 이 제품은 이천육 년에 나왔는데 그러니까 로고만 아이비엠으로 달고 나왔지 레노버 씽크패드인 셈입니다. 실제 IBM 씽크패드라고 보긴 어렵지만 IBM 로고를 달고 나온 거의 마지막 제품이 바로 이 엑스 육십이 되겠습니다. 네, IBM 씽크패드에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뭐 정말 잘 살거나 좋은 회사를 다니셨던 아마 그런 분들일 것입니다. 뭐 저는 그 당시에 뭐 구경도 못 해봤으니까요. 뭐 엘지 IBM 씽크패드로도 나왔지만 그 당시에는 뭐 제가 그걸 살 정도의 여유는 안 됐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정말 헐값에 그 당시 가격이 얼마인지 뭐 검색해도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IBM Thinkpad 제품들이 이삼백만 원 정도 했기 때문에 뭐 제가 이걸 산 거는 거의 가격이 팔, 구십분의 일 그 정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뭐 운이 좋게 그렇게 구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씽크패드 제품들 T 시리즈를 비롯해서 뭐 이렇게 무광으로 나왔었죠. 이게 또 자세히 보면은 뭐 정말 많은 스크래치, 파임, 찍힘 뭐 그런 것들이 세월의 흔적을 정말 고스란히 느끼게 해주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이 씽크패드들은 그래서 뭐 깨끗하게 보관하기가 정말 어렵죠. 이 제품은 티 사삼공인데 그나마 깨끗하게 보관을 했는데도 뭐 완전 소장용이 아니고 사용을 했기 때문에 깨끗한 게 이 정도입니다. 네, 제가 이 제품을 또 구매한 이유는 사 대 삼 노트북을 찾아봤었는데 그런 제품들 보면은 삼성이나 엘지 뭐 이런 오래된 제품들 십오 인치 정말 투박하고 화면은 큰데 해상도가 낮아서 쓰기 어려운 그런 제품이었습니다만 이 제품은 십이 점 일 인치의 사 대 삼 디스플레이, 그리고 안에는 정말 깨끗하게 보존이 됐는데 이 키보드 빨콩 뭐 정말 유명하죠. 지금 눌러봐도 쫀득쫀득하고 키보드 감은 좋습니다. 네, 엑스 육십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면 이 로고도 오랜만에 보죠. 인텔 센트리노 듀오 dual core 제품이고 다행히도 IBM 로고가 깨끗이 보존이 됐는데 이렇게 깨끗한 IBM 로고, 씽크패드의 상징 빨콩, 측면에는 이렇게 브이지에이 그리고 랜포트, 그리고 에스디카드 슬롯도 있고 피씨엠씨아이에이 슬롯. 네, 이렇게 꺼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적외선 포트, 일삼구사 통신 포트, 그리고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이어폰 마이크 단자. 그리고 여기는 아마도 이것을 열면 하드드라이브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점 오 인치 하드드라이브가 나오고 도킹을 해서 뭐 추가적인 기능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무게가 뭐 어마어마하겠죠, 도킹을 하면. 구매 당시에 몇 기가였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뭐 이천육 년이면은 충분한 용량이긴 한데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구형 제품들 몇 개 사용하다가 남은 게 있, 있는데 아마 여기 맞는 게 있는지 모르겠네요. 다 이 기가 아마 일, 이 기가 정도 될 텐데 이 기가, 아 이건 디디알 쓰리, 어, 디디알 투, 디디알 투 이 기가, 이것도 사이즈가 디디알, 디디알 쓰리 일 기가, 아 이건 사이즈가 디디알 투 같습니다. 제발 이 기가, 아 일 기가, 아, 아쉽게도 삼 기가 램을 탑재했고, 자 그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윈도우 세븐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 지금 이 화면 나오기까지 거의 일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느리죠. 네, 부팅 되기까지 거의 뭐 일 분 이십 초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야, 이 빨콩은 정말 대단한 발명품입니다. 아, 이 제품도 빨콩 감도가 정말 좋습니다. 예, 뭐 거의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것 같고, 야, 요즘 나오는 유엠피씨들, 뭐 지피디 포켓 같은 것도 이런 pointing device가 있는데, 네, 이 제품은 정말 조작감이 좋네요. 네, 이 천이십사에 칠백육십팔 해상도, 이 당시에 정말 최고의 해상도였죠. 육십사 비트 운영체계. 제가 요거 때문에 한번 윈도우 일레븐 설치에 도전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천육 년, 뭐 오 년 이때 나오는 노트북들 육십사 비트 지원하지 않는 것들도 많이 있는데, 뭐 물론 찾아보면 많이 있겠지만 이렇게 유명한 뭐 싱크패드라든가 그런 제품 중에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찾아봐도.
어쨌든 육십사 비트 운영체계를 지원하고, 그리고 씨피유는 dual core 티 오오공공 일 점 육육 기가헤르츠. 네, 램은 아쉽게도 삼 기가, 사 기가가 됐어야 되는데, 배터리도 제가 충전을 넉넉 해줬는데 구십 퍼센트 충전에 두 시간 십이 분. 어, 배터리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네, 무선 랜 카드가 잡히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유선 랜을 통해서 네, 인터넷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네트워크 액세스 됐다고 나오고 웨일 브라우저가 깔려 있네요. 어, 야, 로딩이 뭐 정말 상상을 초월하게, 웨일 브라우저가 크롬보다는 살짝 가벼울 텐데, 네, 아무튼 정말 오래 걸립니다. 네, 뭐 구글 정도는 빨리 뜨겠죠. 뭐 아무리 이게 십육 년 된 노트북이라고 해도, 제가 아마 십오 년 전 피씨에 윈도우 일레븐을 설치를 했었는데 켄츠 할배의 윈도우 일레븐 까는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네, 여기도 뭐 올드 컴퓨터에 십일 년 전 컴퓨터에 깔았다는 것이 있고, 어, 십삼 년 전, 십오 년 전 마이크로 피씨. 오, 이분은 바이오에 설치를 하셨네요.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바이오에. 정말 오래된 노트북에 설치를 하신 분도 있겠지만 저는 뭐 유튜브 한정으로 일단 하는 거기 때문에 다 십오 년 전, 십 년 전, 십삼 년 전, 십오 년 전, 십오 년 전. 아, 십오 년 전이 거의 이천칠 년도 피씨가 거의 맥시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트북도 아니고 거의 대부분 피씨. 바이오는 조금 놀랐습니다. 아마도 씨피유 개조한 바이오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썼던 거에 윈도우 일레븐 설치하면 아마 부팅하는 데만 십 분 넘게 걸릴 것 같은데, 십육 년, 그러면 십육 년. 아, 네, 십육 년 안 나옵니다. 유튜브 기록이 될 것도 같기 때문에 이 유튜브는 아마 안 봐지겠죠? 다운되거나. 이야, 유튜브가 나오네요. 삼 기가 램 듀얼 코어 노트북에서, 야, 이 터미네이터에서 바이오 노트북이 나왔었죠.
I have a better idea.
네, 저도 나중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삼백육십 피.
Performance monitor all being used up by the operating system. Software predictably runs slowly
네, 사팔공은 안 되겠죠, 아마.
as RAM is continuously.
오, 사팔공도 잘 됩니다.
It reminds me of Windows N T in the nineteen
이야, 이분 대단하시네요. 네, 이 십육 년 된 노트북으로 유튜브까지 한번 보셨습니다. 저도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겠네요. 과연 설치가 될지. 자, 긴장되는 순간. 아, 그 전에 하드드라이브를 에스에스디로 교체를 해야 되겠죠? 물론. 네, 종료하는데도 거의 일 분이 걸리는 것 같은데, 여기 윈도우 일레븐을 설치해서 이 사 대 삼 화면에서 레트로 게임을 하면 정말 기분이 묘할 것 같은데, 종료에만 정말 지금 일 분 이상 걸리고 있습니다. 종료에만. 네, 드디어 종료가 되었고, 여기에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이 스티커 떨어질까봐. 하드드라이브를 아마 이게 육백 기가바이트인가 그랬을 것입니다. 요건 또 보관을 해서 윈도우 세븐 필요할 때 또 교체 바로 하면 되니까. 집에 굴러다니는 게 하나 있어서 저렴하지만 뭐 나름 쓸만한 리뷰한 제품, 제가 가끔 애용하는 리뷰한 에스에스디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자, 잘 장착이 됐고, 윈도우 설치 시에 혹시나 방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댑터를 연결을 하고 유에스비. 자, 네, 설치 화면이 뜨는 것 같습니다. 네, 이 화면이 안 떴으면 물론 이 영상이 나가지도 않았겠지만 어쨌든 네, 나왔습니다. 네, 설치 화면이 나왔습니다. 뭐 여기까지만 나오면 거의 구십오 퍼센트는 성공했다고 봐야죠. 이제 티피엠 그리고 램 체크 그리고 Secure Boot 체크를 바이패스 해야 됩니다. Shift 에프십을 눌러주고, 아, 여기서도 빨콩이 작동을 합니다. 새로 만들기에서 키, lab config. 네, 이제 새로 만들기 디워드 삼십이 비트 그리고 값은 일로. 네, 이렇게 세 가지. 자, 종료를 하고 exit. 네, 이제 지금 설치를 눌러 보겠습니다. 네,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프로. 네, 이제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과연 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뭐 유튜브 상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그것도 IBM 로고가 찍혀있는 노트북에 윈도우 일레븐을 설치하는, 뭐 사실 윈도우 세븐도 그렇고 윈도우 엑스피로 쓰는 게 제일 좋은데 윈도우 일레븐 깔면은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이 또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설치 완료 후 찾아뵙겠습니다.
네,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고 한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네, 유선 랜을 연결하고 설치를 했는데 뭐 기본적인 드라이버들도 다 자동으로 잡히고 대부분이 다 작동이 되었습니다. 한 가지 무선 랜카드가 작동이 안 돼서 아, 이거 스벅 가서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 이거 랜카드가 고장 난 거 아닌가? 보통 이 당시 제품들은 무선 랜카드를 켜거나 끄는 스위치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스위치가 없어서 아, 랜카드를 교체를 해야 되나, 뭐 다른 걸로 교체를 해도 씽크패드에서 승인된 제품이 아니면은 또 작동이 안 되는 경우도 많아서 아, 큰일 났다 그랬는데, 네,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 생각보다 또 안 보이는 위치에 있어서, 네, 제가 제품 소개시켜 드릴 때도 요거는 못 보고 설명을 못 드렸는데, 네, 여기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녹색이 들어오면 와이파이가 켜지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아, 기왕에 하는 거 사 기가 만들고 싶다 해서 찾아봤는데 주변에 이렇게 이 기가짜리 당근에서 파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잽싸게 집에서 이십 분 거리라서 잽싸게 가서 사왔습니다. 자, 이 램만 교체해서 사 기가로 만들고 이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일 기가짜리 램, 삼성 램하고 똑같은 제품입니다. 삼성 제품. 이 씽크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최대의 성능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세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물론 제가 독은 구매를 못했지만 배터리 두 시간 정도, 이 정도면 뭐 충분하죠. 네. 네, 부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생각보다 빨리 부팅 화면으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천이십사 칠백육십팔의 해상도, 정말 레트로틱한 그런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윈도우 일레븐으로 부팅이 되었습니다. 요즘 나오는 노트북들과 비교해서 뭐 디스플레이 뭐 이런 거 다 떨어지지만 이 감성, 정말 그야말로 감성으로 하는 노트북이죠. 뭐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전 그때 노트북 하면은 뭐 대명사, 노트북의 대명사가 바로 이 씽크패드 아니었겠습니까? 그야말로 정말 감성으로 하는, 키보드도 괜찮고 지금 써도 뭐 이 쫀득쫀득한 키감이 정말 일품입니다. 빨콩도 마찬가지로 생각보다 정말 잘 조작이 됩니다. 네, 윈도우 일레븐이 올라가서 정말 무거울까봐 걱정을 했는데 간단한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뭐 이런 제품, 이런 제품, 이런 제품 사용하다가 네, 사실 이 두 제품은 이 노트북보다 더 이후에 나왔습니다. 사이즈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dual core 씨피유기도 하고 이런 제품들 사용하다 이 제품 사용하니까 그야말로 뭐 몇 세대는 앞선 그런 노트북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웬만한 드라이버들은 다 자동으로 잡혔고 뭐 배터리 관련해서도 전원 관련 컨트롤러도 잘 작동이 됩니다. 그런데 사용 시간은 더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윈도우 세븐이 올라갔을 때보다 오십 분, 지금 팔십구 퍼센트인데 오십 분이라고 나오네요. 네, 그런데 이게 배터리로 했을 때 최대 밝기인데 네, 전원하고 또 최대 밝기 차이가 있네요. 여기서 네, 전원 최대 밝기, 배터리 최대 밝기, 아, 차이가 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간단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천이십이 년에도 이 노트북을 가지고 나가서 작업을 할 수 있을까? 뭐 워드 작업 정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로딩이 좀 걸립니다. 요걸 누르면 네, 이렇게 스크롤도 할 수 있습니다. 뭐 느리지만 간단하게 서핑하기에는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도 네, 유튜브의 경우에는 역시 로딩이 좀 오래 걸리네요. 네, 뭐 생각보다 아주 나쁘진 않죠. 네, 이 정도면. 십오 년 전, 네, 켄츠필드로 윈도우 일레븐 올렸던 영상.
최신의 윈도우 일레븐도 깔고. 아, 근데 왜 이렇게 느리지? 아니, 대체 사양이 어떻게 되길래 그렇지? 아니, 할아버지가 왜 여기서?
네, 유튜브 보는데도 뭐 무리는 없고, 이 정도면 무료 오피스 프로그램 깔아서 워드 프로세스 정도 하는 데는 아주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되기 때문에 간단한 게임 정도는 깔아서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좀 느리지만 네, 실행이 되고 마인크래프트 돌아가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일 분째 여기서 넘어가고 있질 않습니다. 설치는 되는데 실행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보통 설치가 되면은 보통 실행까지는 다 되는데 설마 이건 되겠죠? 아, 이것도 안 되네요. 야, 게임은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건 되겠죠, 설마. 네, 넷플릭스는 네, 앱으로도 되긴 되는데 화질은 약간 좋지 않네요.
어려서부터 몰래 한류 드라마.
아, 저작권. 네, 어차피 뭐 간단한 웹서핑 그리고 워드 프로세서 용도로 사용할 제품이기 때문에 뭐 넷플릭스 이런 거 그냥 된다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사 대 삼 디스플레이, 왠지 고전 오락실 게임을 해야 될 것만 같습니다. 이건 당연히 해야 됩니다. 사 대 삼이기 때문에. 네, 네, 컨트롤러를 연결하고 네, 스트리트 파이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고전 게임 하기에는 정말 화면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사 대 삼 비율이기 때문에 세로 슈팅 게임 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백팔십 도 이상으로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네, 이렇게 세로 고전 게임까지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물론 오리지널 아이비엠 싱크패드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어쨌든 로고를 달고 나왔고 거의 윈도우 일레븐이 설치되는 최저의 씨피유, 코어 투 듀오 씨피유 이기 때문에 아마 거의 노트북 중에서 설치되는 거는 십육 년 전 그 정도가 한계일 것 같습니다. 뭐 찾아보면 십칠 년 전 노트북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이 노트북을 선택한 이유는 거의 십오, 이십 년 전에 노트북의 대명사인 IBM Thinkpad, 이 로고가 달린 노트북, 그리고 빨콩 뭐 이런 상징적인 노트북에 윈도우 일레븐을 설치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설치를 해봤습니다. 깔아 놓으니까 뭐 윈도우 세븐하고 큰 차이도 없고 만약에 퍼포먼스가 많이 떨어졌다면 좀 후회를 할 텐데 뭐 윈도우 세븐으로 돌리지 않고 윈도우 일레븐으로 그냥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아이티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디아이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